이른 아침 햇살에 살며시 찾아온 그대의 따스한 향기로운.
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가수 겸 생명운동가 이광필입니다. 자, 임영웅의 보복이 시작됐다. 임영웅의 반격이 시작되었다. 말씀을 선포하면서 임영웅 팔이 가짜 유튜버를, 사기 유튜버를 융단 폭격을 하겠습니다. 임영웅 한 뉴스. 이 사람은 한 시간 전에, 세 시간 전에, 다섯 시간 전에 하루에 보니까 평균 열 개 정도를 올립니다. 자, 한 시간 전에 올린 게 벌써 천사백이 넘습니다. 근데 자, 일 일 전, 음, 하루 전에, 이십사 시간 이전에는 이제 만 단위가 넘어가요. 이거는 벌써 천사백이 넘었습니다. 자, 그럼 이 사람의 그 정체가 도대체 뭐냐? 전부 다 임영웅의 한 뉴스인데 제목이나 내용 중에서 어, 너무 자극적인 소설이 너무 많아서 이건 완전히 소설 중에 소설. 아, 나는 이 유튜브의 킬러 저승사자이기 때문에 압니다. 이 사람의 특징은 뭐냐? 다 짧습니다. 삼, 사 분. 박리다매형. 누가 써주기만 하면 그냥 인공지능 성우가, 성우가 아니지, 인공지능이 그냥 읽어서 그냥 붙여넣기 해서 그냥 올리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. 자, 내가 언제부터 시작했는가를 한번 끝에 와봤는데 없죠? 예. 두 시간 십 분짜리가 영어로 돼 있어요. 이 사람의 계정이 어느 나라 계정인가를 보면 아는데, 자, 여기 뭐라고 했죠? Simple instruction for mixing gravel and sand. 자갈과 모래를 잘 섞는 가장 쉬운 지침, 뭐 이런 뜻인데,
Mà tại cái thằng Hải à? Nó không xuống thì
자, 목소리가 들렸죠? 베트남 사람들이 이제 베트남어로 뭐라고 떠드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일 년 전에 이러다가 아유 안 되겠다 야, 그래서 갈아탔습니다. 오 개월 전에 조회수가 삼십칠 회입니다. 서른일곱 명이 봤습니다. 자, 마흔두 명이 봤습니다. 서른한 명이 봤습니다. 이제 슬슬 이제 탄력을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. 이 사람의 특징이 뭐냐? 다 보게 되면 사 분, 뭐 삼 분, 다 팔 분 이하입니다. 팔 분, 아, 팔 분 미만. 팔 분 미만은 전부 다 이 처음에 시작할 때만 광고가 하나 나옵니다.
자, 한 시간 전에 올라온 거 갖다 들이대니까 벌써,
안녕하세요. 우리는 임영웅에 대한 가장 뜨거운 뉴스를 드린 임영웅 핫뉴스 채널입니다.
자, 이 사람은, 이 여성은 옷만 아, 여러 번 갈아입으면서 이 제스처만 이렇게 쓰고 있는 모습을 여러 개 찍어서 붙여넣기만 하는 거지, 이 사람이 말하는 건 아니고 여기 지금 나오는 여성의 목소리는 인공지능 기계음이 내는 소리입니다. 아주 쉽게 돈 벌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. 나도 이렇게 한번 해볼까? 한 달 만에 구독자 백만 명에다가 일 년 안에 한 조회수가 한 오억, 십억 이상 될 수 있게끔 내가 만들 수가 있는데. 자, 이 사람은 자, 동영상을 본인의 차에 있는 그 블랙박스를 통해서 찍히는 장면들을, 한국 장면이죠. 그 한국에 있는 동영상을 찍어서 갖다가 붙여놓고 계속 무슨 이 라이브라는 거, 여기 지구본을 갖다 해놓고 뉴스처럼 포장을 해서 이 조작이죠. 그러니까 예, 조작하는 겁니다. 이 여성이 사람은 맞는데 한국 사람 아니죠. 예, 베트남 사람입니다. 자, 지금 옷이 바뀌었습니다. 그러면서 인공지능이 읽어가는, 아, 이 사람은 굉장히 그 박리다매형, 음, 짧아요. 그 대신 하루에 열 개 정도 올립니다. 임영웅의 한 뉴스 대한민국이라고 위치는 찍어놨고 이렇게 사기를 친다 이거죠. 하나 또 있습니다. 저격을 하겠습니다. 이거 어, 임영웅 종합뉴스, 이것도 임영웅 한 뉴스라는 유튜버가 하는 똑같은 사람이 지금 한 다섯 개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하고 있습니다. 임영웅 종합뉴스. 이것도 갖다가 들이대면 똑같습니다. 자, 임영웅 한 뉴스와 똑같죠? 예, 동영상이. 임영웅 한 뉴스와 임영웅 종합뉴스는 똑같은 동영상을 그대로 다 쓰고 그 사람도 아, 똑같이 다 씁니다.
정보를 총합하는 임영웅 종합뉴스 채널입니다.
이 사람의 목소리는 이 여성의 목소리가 아니고 인공지능, 사람 목소리 아니에요. 지하철 타면 나오는 목소리 전부 다입니다. 음, 가짜입니다. 예, 사 개월 전부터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. 똑같죠? 아, 이 지구본하고 이 동영상은 예, 한국의 블랙박스, 자동차 블랙박스에서 찍은 그대로 붙여놓고 이 여성은 들어갔다 나갔다. 어, 일월 오일부터 시작을 했는데 최초 공개 조회수가 십이만이 넘어. 일월 오일날. 전부 내용은 음, 제목도 그렇고 내용이 전부 다 가짜입니다. 음, 소설입니다. 소설. 자, 벌써 이천삼백만, 이천사백만 조회수가 넘습니다. 여기서 이상한 게 보게 되면 유익한 영상을 가질 수 있기 위해 이 받침법을 틀렸다. 이 중요한 데서 여기서부터 벌써 나는 감 잡았고, 이 내용이 지금 전부 다 전부 다 이게 뭐야, 사실이 아니에요. 소설을 쓴 거야. 소설을. 소설로 대한민국 국민들을 이렇게 가짜 유튜버들이, 동남아 특히 베트남 유튜버들이 활개를 치게 만드는, 아우 작년 구월 달부터 내가 엄청나게 잡아냈는데 내가 한번 커뮤니티로 해서 내보낼게요. 임영웅의 종합뉴스 또 가짜 사기 임영웅 팔이 가짜입니다. 폭격을 해서 폭파시킬 수가 여러분들은 없기 때문에 방법은 임영웅 씨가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가짜 유튜브, 사기 유튜브 내용이 좀 자극적이지 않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로 하여금 이 정신적으로, 이 영적으로 이 마비, 마취를 시키는 그런 집단 최면이 안 걸리게끔 적당히 하면 되는데 너무 자극적인 게 많다. 그리고 소설도 너무 너무 나갔다. 소설치고는 너무 나갔다. 이거는 다 조작, 사기. 이 임영웅의 한 뉴스와 이 사람이 하는 게 임영웅 종합뉴스인가? 네. 그것도 융단 폭격을 하겠습니다. 베트남 사람이 한국 학생한테 알바비를 주고 좀 써달라, 소설을. 그래서 소설을 쓰면 인공지능이 읽어서 그냥 붙이기만 하면 그냥 되는, 명예훼손이든 뭐 초상권 침해든 뭐든 알바니다. 돈만 벌면 된다. 왜? 여기에 넘어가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너무 많으니까. 세금을 내. 작년에 벌었던 거 종합소득세 다 내라잉. 안 내면 탈세음으로 검찰에 잡아 쳐넣어버리겠다. 아니면 너네 나라로 그냥 disappear, 사라지라고. 그만 좀 대한민국 좀 대한민국 국민들 좀 괴롭혀 이놈들아. 이미 빠져있는 구독자들은 할 수 없지만 제발 좀 대한민국 국민들을 좀 미혹하지 마라. 응? 혹세 하지 말라. 이 가짜들 폭격을 해서 안 되면 탈세음으로 집어넣어야지. 자, 여러분, 이런데 미혹, 이런데 빠지지 맙시다. 예. 임영웅 팬들은 가능하면, 예, 많이 있지만, 음, 그래도 많이 있지만 그래도 빠지지 말자. 네, 감사합니다. Thank you.